뉴코미영어 중급심화 과정 시작됐습니다. 자, 오늘도요, 저번 시간에 했던 것과 마찬가지로 get의 심화 표현 배워볼 거예요. 자, 여러분들, 이 동영상은요, 이 동영상뿐만 아니라 언어라는 건 단절된 게 아니에요. 계속 연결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예전에 뭐, 그 단어 외우듯이 뭐 A는 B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시면은 아주 초창기에 영어를 정말 처음 할 때는 도움이 될지 모르지만 영어를 하시면 하실수록 발전이 없어요. 그러니까 A는 B 이런 식으로 번역을 해서 외우시는 게 아니라 머릿속에 그림으로, 영어는 그림으로 그려지는 언어예요. 그림으로 그려지는 언어이기 때문에 그림으로 한번 받아들이려고 해보세요. 자, get in, get out 기억나시죠? 우리가 get in, get out, get in, get out. 자, 그래서 우리가 get in, get out은 일반적으로 이렇게 벽이 있고 내가 이렇게 둘러쳐진 장소로 들어가게 되면, 벽으로 둘러쳐진 장소로 들어가게 되면 get in, 나오게 되면 get out이라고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교통편 하면서 우리가 몸을 숙이고 들어가야 되는 그런 차량들 있죠? 네, a car, taxi 이런 차량들. 이런 차량들은 get in the car, get out of the car 이렇게 말한다고 했고요. 그게 아니라 그냥 서서 탈 수 있는 이런 대중교통들은 대부분 대중교통이죠. Get on, get off, get on, get off라고 얘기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get on the bus, get off the bus 이렇게 얘기한다고 했고요. 오늘 배울 것은요, 바로 get around예요. Get around, get around, get around. 네, get in, get out, get on, get off가 아니라 오늘은 get around. 자, 뉴코미 get around 하는 거 보이시죠? 자, 한 곳에 가만히 있지 않아요. 얘가 여러 군데를 around. 자, get이라는 동작을 써서 그 뒤에 around를 붙이면 반드시 여러 군데를 돌아다닌다의 뜻만 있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보세요. Around가 나타내주는 이 느낌 있죠? Around를 느끼세요, 여러분들. Around를 돌아다닌다, 뭐 이런 식으로 우리말로 번역하시면 이미 틀려버려요. 거기서부터 틀려버리는 거예요. get이 동사니까 around에는 돌아다닌다, 다니다라고 하면 이건 동작이 이미 들어가 버렸잖아요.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straight, 이렇게 straight 이렇게 가는 게 아니고 around, around. 아셨죠? Around라는 건 그냥 이런 느낌이에요. Around, around 이런 느낌이지 제가 지금 get이라는 동작에 붙었으니까 얘가 이렇게 돌아다니는 거죠. 돌아다니는 게 아닙니다. 그냥 이렇게 둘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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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둘러. 자, around는요. 그래서 많은 뜻 중에 오늘 공부할 것은 바로 한 곳에 있지 않고 travel to many places. Travel to many places. 여러 군데를 이동하면서 여러 군데를 다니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예문 한번 볼게요. At the age of 85, Millie still gets around quite well. Oh, Millie 할머니께서요. 지금 how old is she? 네, how old is she? 85. At the age of 85, 85세 연세에도 Millie still gets around quite well. 아우, 얼마나 잘 돌아다니시는지 몰라. 자, 그 다음에요. We had to use public transport to get around. 다시 한번. We had to use public transport to get around. 네, 우리는요, 대중교통, public transport 혹은 public transportation 이라고 해도 상관없어요. To get around 할 목적으로 public transport를 had to use, 사용했어야만 했죠. 물론 제가 여기서 번역 안 해드리고 싶지만 혹시나 몰라서 여러분들은 가능하면 번역하지 마세요. 아셨죠? 자, 이번 예문 또 볼까요? I use a bicycle to get around my neighborhood. 자, 요즘 같은 때 이렇게 날씨도 좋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use a bicycle 하면 얼마나 좋아요? 뭐 하려고요? To get around 어디를? My neighborhood. 자, get around 뒤에요. 바로 장소를 쓰실 수 있어요. 무슨 다른 전치사 안 쓰셔도 돼요. 또 get around 장소 아셨죠? Get around 장소 이렇게 쓰시면 거기 그 동네를 돌아다니는 거예요. 우리 동네에 나는 자전거로 돌아다녀 이런 뜻이겠죠? 마지막 It's hard to get around town without a car. 우리나라처럼 차가 없어도 대중교통이 잘 돼 있는 나라가 뭐 많지 않아요. 그래서 외국에 여러분들 많이 나가보셨으니까 아시겠지만요. It's hard to get around. 어우, 다니기가 너무 어려워. Town without a car. 물론 town 안 붙여도 돼요. It's hard to get around town without a car. 아, 거기 갔더니 그 동네 돌아다니는 게 참 어렵더라고. Without a car. 자동차 없이 돌아다니기 어렵더라고. 자, 오늘요. Get around 너무너무 좋은 표현 배웠거든요. 그래서 한 곳에 머물지 않고 여러 군데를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아까 밀리의 예처럼 이렇게 나이가 든 사람들이 이렇게 이렇게 돌아다닌다. 그 얘기는 건강이나 나이, 그러니까 나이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이렇게 열정적으로, 정력적으로 이렇게 이렇게 활동한다. 그런 느낌이 이렇게 드시죠? 자, get around, 한 곳에 있지 않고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는 거. 여행 가서 여러분들 굉장히 많이 하시는 거예요. 우리 코로나 때문에 요즘에는 여행이 자유롭지 못하지만 언젠가 다시 돌아올 그 여행 자율의 시대를 기대하면서 여러분들 get around 정말 많이 연습하세요. 아셨죠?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안녕!